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연입니다.
오늘은 영어
한국어.
중국어.
언어별 League of Legends 롤에서 쓰는 단어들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부터 비교하자. League of Legends, League of Legends. 줄여서 League이라고 해.
오.
League.
리그. 한국에서는 리그 오브 레전드지만 그 단어 안 쓰고 그냥 롤이라고 해.
롤.
롤. LOL.
League, 롤.
원래 이름은 英雄联盟.
어, 잠깐만, 뭐?
응?
英雄联盟.
英雄联盟?
인숑레몬.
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영웅의 연맹? 아무튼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줄여서 대만에서는 롤이라고 하고, 네, LOL.
로,
그리고 뭐 중국에서는 루아루.
루아루.
네,
루알루.
대만에서 똑같이 롤, 그리고 중국에서 루아루.
루아루.
루알루.
끝나고 루아루 할까?
오케이.
<laughs> 네.
리그 하러 가자.
챔피언이나 minion 가는 길이 있잖아.
응.
우리는 lane이라고 해. lane, lane,
레인? 헉, 한국에서는 라인.
레인.
line, line.
라인 밀다. 라인.
중국에서
잘 안 쓰지만 路路.
루.
루.
이거 쓸 때는 앞에다가 그 위치를 붙여서 이렇게 써요.
아, 오케이. lane.
라인.
路,
그래서 이어서 top 뭐라고 해?
上路.
상루?
네.
상루. 우리는 top lane, top.
난 top 라인.
Top line.
응.
Top line,
그냥 보통 그냥 top이라고 해.
맞아. Top.
top.
티읕 이렇게.
T <laughs> 맞아.
티읕.
탑선이요. 이어서 mid, mid,
우리도 mid.
mid, 中路,
Mid.
정루, bottom.
정루.
근데 줄여서 bot, B-O-T, bot, bottom lane.
Bot.
우리는 bottom이라고도 하고 bot이라고도 하고 bot.
Bot, bot, bot.
Bottom 아니면 bot.
下路.
샬루.
네, 下路,
신기하다. 우리는 똑같은데 다 얘기해 줄 수 있어. Top, mid, bottom.
上路, 中路, 下路, 상중하 이렇게 하는 거.
Bottom에서 공격하는 캐릭터 있잖아. 우리는 ADC라고 해.
ADC?
ADC.
ABC 같다 되게.
ABC.
어.
<laughs> 한국에서 뭐라고 해?
우리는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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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왜 원딜이라고 하지?
원거리 딜러?
아, 원거리 딜러. 나는 그 생각하고 있었어.
어,
Like one deal.
한 번 거래?
Yeah, 한 번 거래. Do you think the same thing?
원딜, 어.
No, I'm stupid alone. Okay, sorry.
아, 오케이.
<laughs> 중국에서 뭐라고 해?
우리도 보통 다 ADC라고 하지만 근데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输出라고 해요.
슈,
수, 슈, 주,
输出. 이게 원래 무슨 뜻이냐면 output라는 뜻이에요. output.
output. Output 한국말로 뭘까?
출력인가?
출력.
输出.
수주,
스즈,
네.
수주. ADC 원딜 도와주는 사람 뭐라고 해?
소프.
Support.
응.
Support. 우리도 똑같이 support.
오, support.
<laughs> 맞아, support.
Support.
In Chinese, what is it?
이거 두 가지인데 일단 support 번역하면 그냥 보조라는 뜻이잖아요.
음.
중국에서도 바로 이 뜻을 가져와서 그냥 辅助라고 해요.
우주.
辅助.
네, 그냥 보조라는 뜻이에요.
야.
근데 뭐 사람들도 이제 영어도 좀 하니까 그래서 support도 써요.
Support?
네,
오.
이제 사람들 똑같이 support이라고 해?
네,
아,
오, 우주.
辅助.
辅助 아니면 support.
Blue buff, blue buff인데 우리는 그냥 blue라고 해.
우리도 똑같이 blue.
Blue.
우리는 蓝 buff.
蓝 buff.
蓝은 그냥 파란색라는 뜻이고 buff는 buff.
아, 蓝 buff.
Blue buff라는 뜻이에요.
아, blue buff.
아.
蓝 buff.
그 다음에 이어서 red buff, red.
우리도 red.
한국 발음으로 red.
Red.
红 buff. 홍도 그냥 빨간색, 빨간색 buff.
홍 buff.
네,红 buff.
중국어 원래 그 단어 가지고 그냥 그대로 중국말로 번역 많이 하더라. 다음 거는 Baron.
그게 뭐지?
Baron.
뭐야 그게? 베르?
바론, 바론.
아, 바론.
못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당황했어.
<laughs> Baron.
되게 다르다. 우리는 바론.
아, 바론.
바로
신기하다.
Baron, 바론.
베른.
<laughs> Baron.
베른. 베론.
<laughs> Baron.
<laughs> 바론.
저희도 이것도 두 가지인데 일단 첫 번째는 大龙이에요.
<laughs> 많다.
큰 용?
큰 용.
네, 약간 이런 뜻이고 大龙. 두 번째는 巴龙이에요.
아, 바론
오.
네, 똑같아요.
똑같이. 그럼 이어서 Drake. 우리 그냥 dragon이라고 해. Dragon.
아, 우린 용, dragon 그렇게 쓰지.
용.
용.
우리는 이거 그 뭐냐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두 가지 있어요. <laughs> 알아요.
그 바론이 큰 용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작은 용이에요.
어.
小龙이에요.
샤오롱?
네, 네.
들어봤는데 먹는 거?
아, 小笼包.
샤오롱빵 말고.
아,
그 진짜 그냥 작은 용이에요.
<laughs> 작은 용, 샤오롱.
작은 용, 小龙.
바론은 큰 용.
큰 용, 大龙.
따롱, 샤롱.
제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롤 잘하는 사람들 많이 하는 carry.
아, 우리도 carry하다.
Carry.
Carry, carry.
Carry.
우리도 carry.
어?
어? 오케이, 끝.
네, carry.
끝.
원래 이름은 minion이지만 우리는 creeps이라고 해. Creep.
큐, 큐, 큐리?
Creeps.
큐리브스.
Creeps.
큐리브스. 진짜 어렵다.
Creeps.
큐리브스.
Creeps.
비슷했어?
<laughs> 비슷했어. 잘했어.
우리는 minion. 응.
Minion.
Minion.
우리는 그 아, 이거 하나,
두 가지 있어요.
<laughs>
이건 하나, 이것도 하나예요. 小兵이라고 해요.
小兵.
네, 작은 병사?
작은 병사.
네, 네,
小兵.
중국어에서는 小가 작은 이란 뜻이에요.
네.
아, 눈치 빠르네.
공부했다.
<laughs>
<laughs>
이거는 작은 용이에요. 小龙이에요.
小兵.
이거는 다 똑같을걸? Creep score. Creep score 뭘까? Creep score. K S C S.
아, 우리는 영어로 CS.
CS. Ultimate. 줄여서 ult. Ult.
억트? 어, 아이템?
아니.
아, 궁?
궁 맞아.
우리는 궁이라 하지.
<laughs> 궁 무슨 뜻이야 근데?
스킬 중에 가장 큰, 센 필살기?
다른 게임들에서도 꿍이라고 하더라. 오버워치에서도 꿍이라고 해. 내가 봤을 때 어떤 게임 해도 다 꿍이라고 해.
배웠다.
몰랐어?
몰랐어.
<laughs> And what is it?
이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이거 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그냥 R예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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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번째는 필살기를 번역해가지고 나온 단어인데 大招이라고 해요. 大招大招。
大招.
따자오.
Kill steal. Kill 훔치다. 이거는 줄여서 KS.
Kill steal?
Kill steal.
저희는 킬딸.
Kill딸.
킬딸.
Kill딸 싫어?
난 근데 그런 거 같은 팀이니까.
착하네.
이건 抢人头이라고 해요. 抢人头. 사람 머리를 훔친다?
오, 무섭다.
그 뜻이야?
네, 抢人头.
장릉터.
장릉더.
头头.
장릉더.
장릉터.
네네.
아, 나 진짜 싫어하는 거. 위험한 상황에서 무리해서 그냥 들어가는 거. 이길 확률 적어도 그냥 막 들어가는 거. 이거 dive이라고 해. Dive.
Dive.
그래서 우리 don't dive. Why are you diving? Stop diving 이라고 해.
우리는 던진다.
던진다, 맞아. 던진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왜 던져? 이렇게 좀 무리하지 마. 던진다.
중국에서는 포탑에서 죽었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두 가지예요. 포탑 뒤에서 죽었으면은 越塔杀이라고 해요. 越塔杀.
유에타사.
두 번째는 그냥 바로 포탑 밑에서 죽는 거.
<laughs> 그 위치가
네.
<laughs>
그렇게 중요해?
이게 상황을 따라서 뭐 단어 달라져요.
진짜?
네.
대박.
그래서 두 번째는 塔杀라고 해요.
타사?
네.
타사 하지 마.
알았어.
Minion 먹을 때 우리 farm이라고 해. 농장이란 뜻인데 마지막에 때릴 때 last hit. 마지막 때림. Last hit.
진짜 last hit이라고 해?
좀 길지?
너무 길다. 우리는 그냥 막타?
막타.
마지막 타격?
마지막 타격.
그런 느낌일 것 같아.
막타.
막타.
우리는 补兵이라고 해요.
步兵.
부빙.
네.
步兵 무슨 뜻이?
Minion 마지막 그 요만큼 남은 피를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만든 단어예요. 补兵.
步兵.
부빙.
Gank.
알 것 같아. 갱?
맞아.
아, 우리랑 똑같다. 저희도 갱.
Gank?
갱.
Gank.
Gank, really?
이거 똑같아요.
똑같네.
네.
똑같네.
Same.
네.
한국 조금 더 줄여.
맞아.
Gank.
갱?
Gank.
Surrender. Surrender.
아, 이것도 알 것 같아. 서렌?
서렌 맞아.
맞지? 한국에서는 서렌. 서렌 아니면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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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하다.
<laughs> 항복 아니면
오케이.
서렌.
중국에서도 두 가지 있는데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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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항상 두 가지.
20投이라고 해요.
얼스터.
그냥 20분 되면 투표를 하자.
어? 15분 아니에요?
그 원래 20분이었는데 그게 지금 15분으로 바뀌자 이제 15投라고 해요. 그냥 15분 후에 투표를 하자. 약간 이런 느낌.
오.
그럼 지금 뭐라고 해?
15投.
15 15분 뒤에 투표하자.
우터.
15.
15投. 두 번째는 그냥 항복 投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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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ort.
우리는 신고, 신고.
가끔 영어도 쓰지 않아?
근데 또 리포트라고 또 하기도 해.
리포트.
우리는 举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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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한다? 신고하다?
신고하다.
举报.
举报.
举报. Bush.
Push.
Bush.
우리도 push.
Bush.
不是草丛.
차종.
草丛 중국어로 번역한 거예요, 이거. 草丛.
차오.
草丛 Ward.
World of Dave?
나 World 데이브 말고.
<laughs> World?
<laughs> Ward. Ward ward.
아!
<laughs>
어머.
우리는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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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眼,
EN.
EN.
그냥 눈이란 뜻이에요.
아, 눈.
아.
네.
말이 되네.
EN.
眼.
다음 단어는 예를 들어서 나 mid 하고 있잖아. 근데 난 연속으로 4번 죽었어. 그래서 상대팀 mid 갑자기 세졌어. 나 때문에. 그래서 그거 feed이라고 해.
Feed.
Feed. Feed 무슨 뜻이냐면 먹여주다.
오.
그래서 나 먹였어.
아.
그래서 나 때문에 커졌다. Feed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stop feeding. Why are you feeding? Don't feed. Bye, don't feed.
<laughs>
우리는 똑같아요. 그냥 送头 아니면 送이라고 해요.
送头 무슨 뜻이야?
준다? 자기를 준다?
아, 자기를 준다.
네. 送头아니면 送.
送头. 送.
한국에서는 일단 같은 팀한테 이렇게 좀 그만 던져라고 얘기하고 적팀한테는 커졌다.
커졌다. 맞아, 맞아. 커졌다고 많이 하지.
왜 이렇게 컸냐?
It's like, why did you make them bigger? Turret.
Turn right.
Turret.
Turn right. 어렵다. Turn right. Turn right.
Turret.
Turn right.
아, 잘했어.
아, 빠르게 하면 되구나.
이어서 한국말로 포탑,
포탑.
포탑. 이것도 두 가지.
<laughs>
하나는 방위타라고 해요. 그 방어탑, 방위타.
아, 유.
방류타,
근데 이거 너무 길어서 사람들이 그냥 줄여서 다이라고 해요.
다,
아이.
다, 다, 다.
다.
다, 다.
또 훨씬 쉽네. Flash, flash, flash.
우와. Rice. Fresh.
<laughs>
Flash.
되게 여유롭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영어 하는 거 되게 나 엄청 힘주고 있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Fresh. 한국말로 점멸.
점멸,
점멸. 우리 闪现이라고 해요.
上线,
쌍신.
闪现, 闪现.
上线. 마지막 ignite, ignite.
그게 뭐지? 점화? 아, 점화.
점화,
점화.
우리 똑같아요. 그냥 点燃이라고 해요. 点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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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무슨 뜻이야?
불태운다?
불태운다. 아, 맞다. 인베 영어로 invade. 인베 invade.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영어
한국어?
중국어.
언어별 롤에서 쓰는 단어들 비교해봤습니다. 오늘 중국어 많이 배운 것 같아.
맞아.
<laughs>
중국 단어도 되게 어려웠는데 영어 발음도 어려워서 좀 놀랐는데 되게 흥미로웠어.
Flash.
Brush? 막 이런 단어들 너무 안 써본 혀야.
<laughs>
혀 발음이야.
네, 여러분, 여러분한테도 유익한 영상 됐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우리 롤 캐릭터 이름 발음 차이 할 건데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도 데이브
Bye.
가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